안녕하세요, 수리지입니다. 2017학년도 수능 나형 16번 보겠습니다. 어느 농가에서 생산하는 석류의 무게. 자, 평균이 M이고 표준 편차가 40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 그랬습니다. 자, 무게를 X라고 놓는다면 이렇게 정규 분포를 따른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죠. 여기서 크기가 64인 표본, 크기가 64인 표본을 추출했습니다. 자, 표본을 추출해도 이 표본 평균에 대한 분포는 평균이 똑같이 M으로 될 것이고, 원래 모집단과 똑같이 되는 것이고, 이 표본 크기가 64인 이 표본의 평균에 대한 표준 편차는 루트 64분의 40이 되겠죠. 그죠? 자, 루트 64라는 건 얼마죠? 8, 8, 64니까 8이죠. 8. 8분의 40에서 5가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표본 64개의 표본에 대한 평균, 그것에 대한 표준 편차는 5가 된다는 거죠. 자, 석류의 무게의 표준 평균 값이 x였고, 이 결과를 이용해서 99% 신뢰도, 자, 99%라는 것은 0.495를 2배 하면 양쪽으로 하면은 99%가 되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계수를 2.58을 사용하라는 뜻이죠. 그래서 이걸 추정할 수 있게 됩니다. 그죠? 자, 이 C값은 어떻게 만들어져? C값은 99% 신뢰도이기 때문에 99% 신뢰도일 때는 2.58 써서 2.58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입니다. 근데 루트 n분의 시그마, 루트 n분의 원래 시그마 얼마죠? 2.58 곱하기 그냥 5 하라는 이야기죠. 자, 이렇게 계산하게 되니까 얼마 나오면 12.9가 나오겠습니다. 그냥 보자마자 사실은 이거 곱하기 5 해서 답을 구해낼 수 있는 문제입니다. 개념만 이해를 하고 있다면요. 예. 답은 4번입니다.